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중소기업 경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Thanks 부탁드리며 1대1 개인 맞춤과외, 그룹과외와 멤버십 한정 영상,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먼저 경리란 국어사전에서 어떤 기관이나 단체에서 물자의 관리나 금전의 출납 따위를 맡아보는 사무 또는 그 부서나 사람을 말합니다. 중소기업 경리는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경리죠. 주로 혼자서 근무하는 경우가 많은데 간혹 규모가 크면 부서나 팀을 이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소기업 경리 특징은 혼자서 다양한 종류의 업무를 합니다. 주로 숫자를 다루죠. 경리가 하는 업무는 크게 6가지로 자금, 회계, 세무, 총무, 인사노무, 영업지원 등의 업무를 합니다. 업종과 규모에 따라 업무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경리가 하는 업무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자금을 관리하고 세금계산서와 거래명세서를 발행하고 장부도 작성하고 각종 보고서도 작성합니다. 세금 신고 자료도 준비하고 급여 계산, 사대보험 신고 등의 업무도 합니다. 이런 업무를 하는 경리가 전문성이 필요할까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회계, 세무, 노무의 기초 지식이 필요합니다. 각각 세무회계 사무실이나 노무사 사무실에서 업무를 대행을 맡기기도 합니다만 회사에서 근무하는 경리가 알아야 대행한 업무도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또 돈을 관리하기 때문에 꼼꼼해야 하기도 하고 세법이나 세율, 요율 등이 매년 바뀌는 경우가 많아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이런 중소기업 경리가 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서 중소기업에 지원하면 됩니다. 다만 그 전에 미리 자격증을 준비한다면 적어도 전산회계 1급이나 FAT 1급 정도는 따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자격증이 없어도 일은 할 수 있거든요. 저도 자격증이 딱히 없습니다만 이렇게 전문 경리가 되었잖아요. 그럼 자격증이 없다면 엑셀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경리 업무를 미리 알고 싶다면 우리 경리TV에서 하는 교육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럼 이제 경리가 되었다 그러면 꼼꼼하게 하나하나 확인하고 귀차니즘을 극복해야 합니다. 경리 업무 중에 귀찮은 게 참 많은데요. 귀찮더라도 다 확인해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업무를 하면서 자신이 뭘 모르고 뭐가 부족한지 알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 교육을 받거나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경력을 쌓고 완전 일을 잘하는 경리가 되고 싶다면 루틴화된 업무를 체득해야 합니다. 거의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이 업무를 왜 하는지, 왜 필요한지, 업무의 흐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3년 정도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3년이 돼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다양한 업종의 회사 경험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저처럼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그러죠. 한 업종의 회사만 다니면 그것만 알아요. 그것을 살린 전문 경리가 되는 것도 좋겠죠. 그럼 이렇게 중소기업 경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경리가 되고 나서도 내 커리어 발전을 위해 뭘 해야 하는지 알려드렸는데요. 모두 일을 잘하는, 일을 잘해서 연봉을 많이 받는 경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런 경리 업무가 어렵다면 한아란의 경리TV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대부분의 중소기업 경리 업무를 총망라한 커리큘럼 수업을 듣고 싶으시면 멤버십을 가입하셔서 영상을 시청해주시거나 그룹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그래도 어렵다면 1대1 개인 맞춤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만약 경리 고용이 힘든 대표님들은 경리TV에서 제공하고 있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회계 프로그램 도입 등의 단기 서비스도 가능하고 경리 업무 관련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세요. 더보기에도 메일 주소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상 경리TV 한아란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